안녕하십니까. 코인견문색 루피입니다. 저는 외국계 prop trading 회사에서 트레이더로 근무했고 총 투자 경력은 17년이 넘었습니다.
비트코인 긴급 상황이죠. 우선 이전 차트 분석하기 전에 현재 매크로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자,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와 중동 전쟁 리스크, 그리고 미국 대선 문제와 점프 트레이딩발 crypto 매도, 그 마지막으로 엔캐리 트레이딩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를 이걸 자세하게 다루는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따로 드리지는 않겠지만, 이것의 핵심은 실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주식도 떨어지고 그러면 crypto 또한 좋을 수가 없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근데 이제 미국 대선도 아직 남아있고 연준이 어떤 스탠스로 이 현재 위기를 해결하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위험 자산들의 방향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차트 관점으로 보자면 2017년도 이후로 비트코인이 월봉으로 20% 이상 하락한 상황은 7번 있습니다. 18년도 하락장에서 3번, 20년도 코로나빔, 21년도 부처빔, 그리고 오늘입니다. 갑자기 발생하는 큰 하락빔은 자주 나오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움직임 패턴이 비슷하게 나오곤 합니다. 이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왼쪽 하단에 보시면 뭔가 달력 같은 그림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고 나서 날짜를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날짜로 이동하시고요. 지금 원하는 거는 코로나빔 그리고 부처빔이기 때문에 그 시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빔 때는 double bottom 이후에 지금 보시면 4시간 봉이에요. Double bottom 이후에 바로 급하게 상승을 했어요. 왜냐면 코로나라는 거는 이전에는 발생하지 않았던 이슈이고 이게 어떻게 경제에 영향을 미칠지 그때는 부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인 하락이다 라고 봤고, 그래서 바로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참고하기 좋은 건 둘 다 상승장이었어요. 자, 그리고 붓다빔은 꽤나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줬습니다. 그래서 크게 하락이 나왔던 하락빔 이후에 그 하락빔의 저점을 최대한 깨지 않는 선에서 기간 조정을 줬고 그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거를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차트 분석 제가 작도했었던 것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방송을 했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죠. 자, 이 부분 이후에 제가 설정해놨던 볼륨 프로파일이든 상단까지도 가지 못하고 바로 떨어졌어요. 이 채널 하단으로 떨어지면 뭐죠? 하락 추세죠. 그러면 이거를 롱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하락으로 한번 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시나리오 2번, 3번으로 봤었던 지점까지는 무조건 하락으로 보는 게 그래도 합리적인 관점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1시간 봉으로 쪼개서 보게 되면 꽤나 그래도 제가 그어놨던 지점들이 유의미하게 작용하긴 했어요. 근데 뭐 다 틀렸죠, 사실. 여기까지 떨어질 줄 저는 몰랐습니다. 이거 진짜 뭐 1, 2, 3번 시나리오 다 틀렸고요. 제가 인정합니다. 이렇게까지 뭔가 관점이 크게 틀린 게 많이 없는데 죄송하고요. 자, 이 실패를 딛고 다시 한번 분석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작도했었던 것 필요한 부분들은 남기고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지운 다음에 새로운 차트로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게 녹음이 잘못돼서 지금 녹음만 거의 5번, 6번 하는 것 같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차트가 계속 흘러가고 있어서. 자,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평행 채널, 그러니까 flag 패턴으로 제가 인식을 했었죠. 그것을 일단 남겨놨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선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하락이 발생을 하고 나서 그 지점을 깨지 않는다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것을 남겨놨고, 이 초록색은 크게 롱 추세로 발생한 가격선을 초록색으로 표시했고요. 그리고 하얀색은 볼륨 프로파일을 통해서 피크 지점과 피크 지점이 아닌 LBL 지점에 대해서 흰색으로 표시했고요. 이 파란색은 피보나치를 활용해서 0.382, 0.5 구간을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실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경험적으로 그어놓은 대각선 저항 지지 벽입니다. 그리고 주황색은 이 빨간색보다는 조금 더 짧은 기간, 노란색은 주황색보다는 조금 더 짧은 기간으로 설정해서 일단 차트 작도를 실행해 봤어요. 자, 여기서 이제 1시간 단위로 들어가서 시나리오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일단 메인 골자는 크게 하락한 지점을 깨지 않는다가 메인 골자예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선 위에서 논다가 지금 제 시나리오의 메인 골자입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바로 상승하면서 382와 이 매물대벽이거든요. 여기에 맞고 채널 안으로 정확하게 안착하면서 상승한다 라는 게 일단 시나리오 1번이고요. 시나리오 2번은 이 채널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면서 기간 조정을 주는 겁니다. 기간 조정을 주면서 C를 말리고 상승해버리는 모습. 자, 시나리오 3번은 이 상태에서 올라가긴 해요. 채널 안으로 들어가기도 해요. 근데 올라가지 못하고 서서히 올라가는, 이 약간 희망 고문하듯이 서서히 올라가는 이 모습, 이 시나리오 3번입니다. 그래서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자, 시나리오 1번은 뭐였죠? 자, 코로나 빔 때 나온 모습이에요. 하락하고 4시간 봉 기준으로 double bottom 만들면서 상승하는 시나리오 1번. 자, 시나리오 2번은 뭐죠? 부처빔이죠. 하락하고 그 하락한 지점을 깰 듯 말 듯 하면서 살짝 깨면서 막 이렇게 기간 조정을 주면서 결국 급상승 하는 이 부처빔 모습. 그 다음에 시나리오 3번은 하이힐 같은 거죠. 떨어지고 나서 안착하긴 하는데 못 가고 서서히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1번, 2번, 3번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주식도 그렇고 세계 경제가 지금 굉장히 혼란한 상황인데요. 연준이 9월에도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지금 뭐 뉴스도 나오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위험 자산의 시장들이 살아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의 스탠스는 조금 무미건조하긴 합니다. 계속 데이터만 얘기하고 뭐 어떻게 조치하겠다라는 게 적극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들도 기관들도 좀 망설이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는 것 같고요. 지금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의 지금 힘든 기간들 조금만 참으시면 상승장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그것을 조금만 기다리시면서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레버리지 조절하시고 자산 분배하시면서 지금 현재 있는 자산을 지키는 트레이딩을 하셔야 돼요. 이 빨간색 지점을 지켜주면서 씨를 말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간 조정, 이런 기관들의 미친 듯한 움직임 잘 버티고 나중에는 큰 돈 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